여기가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로비고요. 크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대수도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해서 헬스장을 나오면 이쪽으로 골프장 시설이 있고요. 피트니스 입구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다 보면 바로 이쪽에는 이제 골프 연습장이 있고, 이 라커룸이 굉장히 많아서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라커룸이 지금도 이것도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어쨌든 이런 게 아마 고급스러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쭉 안쪽으로 들어오면 스크린 골프장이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이 3번, 2번, 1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3번 먼저 보시면 이렇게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 3번의 모습이고요. 2번 모습입니다. 1번 스크린 골프장 모습이고요. 이렇게 기계가 있습니다. 남은 마지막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들 일 아침이라 지금 청소하시고 계시고, 네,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조형물이 있습니다. 이 앞으로 이제 다목적 체육관이 있고, 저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골프장 입구는 이쪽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요. 골프 라커룸이 이쪽에 있습니다. 골프 라커룸이 위아래로 잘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라커 로케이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몇 개인지는 보실 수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또 주차장으로 바로 이어져 있는 문이 있고요. 골프장입니다. 들어왔고요. 퍼팅장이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쪽 분도 먼저 가겠습니다. 밑으로 sunken이 있고요. 지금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운동 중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입구가 있고 이렇게 라커룸하고 바로 이어져 있고 이쪽 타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총 27개라고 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원베일리의 골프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